자, 왜 행복하지 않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나는 행복하지가 않아. 나는 자꾸 힘들어. 슬퍼. 두려워. 무서워. 살고 싶지 않아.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나는 착하게 살고 열심히 공부도 하고 그러는데 왜 그럴까요? 그 답은 성경에만 있어요. 오늘 왜 행복하지 않을까? 그 답을 찾고 내가 누리고 전하던 멋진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떠난 죄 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을 떠나 있어서 행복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만나야 행복한데 하나님을 못 만나니까 불행한 거예요. 아, 난 너무 화가 나. 못 참겠어. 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나는 너무 슬퍼, 우울해. 나는 집에도 나가고 싶지 않아. 학교도 가기 싫어. 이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어디서 온 걸까요? 하나님 떠난 병에서 온 거예요. 하나님 떠난 죄에서 온 거예요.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그냥 이게 갑자기 이렇게 생긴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떠나면 영혼이 고장나요. 그래서 생각과 마음에 병 들어갔는데 이게 드러난 것뿐이에요. 아, 우리 집은 맨날 아빠가 술 마셔요. 자꾸 때려요. 화내요. 엄마 아빠가 맨날 싸워서 나는 집이 싫어요. 이게 다 어디서 온 걸까요? 오래된 거예요. 사실 우리 엄마 아빠도 옛날 할아버지 할머니가 맨날 싸우고 그랬던 거예요. 사실 우리 엄마 아빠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맨날 술 먹고 때리고 그런 걸 많이 겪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보고 배운 게 그런 거라 지금 이렇게 우리에게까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면 어디서 시작됐어요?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면 저기 그 아담과 하와 때부터 시작된 문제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모르죠. 나만 불행해, 나만 힘들어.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떠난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요. 사람은요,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만 말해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을 모르니까 당연히 사단에게 붙잡혀 죄 가운데 있게 되죠. 사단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나쁜 것만 가져다 주니까 당연히 어려움이 와요. 아, 나는 자꾸 저 정신적인 문제가 와요. 나는 자꾸 생활이 안 돼요. 병이 자꾸 와요. 다 이게 어디서 왔어요? 하나님 떠난 문제, 즉 영적인 문제에서 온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은 영적 문제인데도 병원 가면 될 줄 알고 점을 치거나 굿하면 될 줄 알고 그렇지 않아요. 영적인 문제는 영적인 방법으로 해결돼야 됩니다. 어디서 시작되었어요? 하나님 떠난 문제는 바로 첫사람 아담과 하와 때부터 시작됐어요. 이 사실이 창세기 삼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해야 행복하도록 만들어졌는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이 언약을 지키는 거였어요. 근데 사람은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고통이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 축복을 못 받잖아요. 혼자서 살아남아요. 땅이 저주를 받아갖고 열심히 해도 도-, 노력해도 안 돼요. 지금도 이 고통이 계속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 열심히 살고 노력하고 착하고 우상도 많이 섬기고 했는데 왜 문제가 와요? 사단이 계속 영적인 병과 나쁜 걸 가져다 주는 거예요. 해결하려고 할수록 심해져요. 그래서 굿을 많이 하고 점을 많이 치고 제사를 많이 지내는 집안은요, 더더 어려워져요. 자녀들이 정신 문제가 오고 자폐가 걸리고 자꾸 집안에 일찍 죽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런 것들이 이런 겁니다. 무당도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무당된 사람들 보면요, 할머니, 할아버지나 가족 중에 무당이 반드시 있어요. 거의 그래요. 이게 영적인 대물림입니다. 이 불행은 그럼 왜 없어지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사단이 있어요. 이 사단을 꺾지 않으면 이 불행이 없어지지 않아요. 이 사단은 원래 천사였어요. 근데 하나님보다 높아질 거야! 하나님처럼 될 거야! 이렇게 교만한 마음을 품다가 하늘에서 쫓겨나서 지금 공중권세 세상을 잡고 인간과 사람을 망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단은요, 지옥 가거든요. 근데 자기 혼자 가고 싶지 않아. 그래서 데려가려는 거예요. 사탄 말 들은 사람들. 근데 사실은 지옥은요, 사탄을 가두기 위한 감옥인데 사탄이 데려가는 거예요. 사탄의 자식들. 하나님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이 사탄을 꺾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거든요. 사탄을 꺾으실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을 내가 보내겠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이 그리스도께서 직접 오셨어요. 이 땅에. 그래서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그리스도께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겁니다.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 됐어요? 안 죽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죽어야 되는 문제를 갖고 있었거든요. 그게 하나님 떠난 문제. 근데 예수님이 대신 죽으셔서 우리 대신 피 흘리시고 다 깨끗하게 용서해 주신 겁니다. 근데 그 예수님은 다시 삼 일 만에 살아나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됐어요. 하나님 떠나서 생긴 문제, 하나님 만나면 해결되는데 그 길이 오직 그리스도뿐이에요. 아, 다른 길이 있으면은 하나님 만나보라고 하세요. 종교가 되는지, 그리고 뭐 여-, 노력하는 게 되는 건지 안 되니까 하나님이 길을 여신 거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 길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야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바로 영접. 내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셔드려요. 저는 사실 죄인이에요. 하나님 떠난 죄, 사단에게 잡힌 죄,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 죄를 용서받고 싶어요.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어주세요. 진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오시는데 그걸 보고 영접이라고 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자, 이때부터 나를 괴롭혔던 사탄이 떠나가요. 그리고 죄 문제가 해결돼요. 하나님 떠난 죄. 나를 그렇게 고통 속에 빠뜨렸던 그 죄와 저주가 해결돼요. 그리고 완전히 지옥에서 벗어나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갈 수 있게 되고 이 땅에서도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자녀의 축복. 자, 지금부터 진짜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을 매일 만나 기도의 힘을 누리는 거예요.
구원받았어도 기도의 힘이 없으면 자꾸 왔다 갔다 해요. 아, 나 행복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또 행복했다가. 아, 좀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그러나 기도의 힘을 누려 매일 하나님을 만나면 감사가 넘쳐요. 하나님 나를 구원하셨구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셨구나. 난 하나님 자녀구나. 승리하는 신분과 권세가 있구나. 이걸 알게 돼요. 지금도 천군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 가정을 도우시구나. 나는 진짜 힘을 얻어 세계를 살릴 수 있는 렘넌트구나. 이걸 매일 누릴 수 있는 방법이 기도입니다. 매일 하나님을 만나요. 하나님 떠나서 생긴 문제, 하나님 만나면 해결되는데 그 길이 그리스도인데 우리는 그리스도를 매일 만나는 거예요. 너무 좋죠? 자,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우리를 매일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성령으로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권세를 사용하세요. 하나님, 오늘 제가 어린이집 가고 유치원 가고 학교 가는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우리 지역과 이 현장에 있는 흑암을 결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명령하니 사탄은 떠나가라. 아직도 예수님을 못, 믿지 못하게 하는 사탄은 떠나가라. 이 권세를 사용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이걸 정말 한번 보잖아요. 엄청나게 능력과 힘과 행복이 생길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땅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이 축복을 누리며 매일 하나님을 만나 참된 행복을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죄와 사탄과 지옥에서
여호와께서
구원하신
구원하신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참 왕,
참왕,
참 선지자,
참선지자,
참 제사장 되신
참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되어주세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기도하며
힘을 얻고
힘을 얻고
참 행복을 누, 누리, 누리게 해주세요.
우리 참행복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멘.
기도합니다. 아멘.